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국어 7단원 사전은 내 친구라는 단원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해요. 교과서는 202쪽에서 205쪽입니다. 다 함께 교과서를 준비해 볼까요? 여러분들은 봉사활동을 한 적이 있나요? 선생님은 대학교 때 양로원에 가서 봉사활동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곳에 가서 할머니들을 좀 도와드리고 또 재미있게 좀 노래도 불러드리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때 할머니들께서 정말 즐거워하셨는데 할머니들의 그런 즐거운 표정을 보니까 선생님도 정말 많이 기쁘고 또 많이 행복했어요. 여러분은 어때요? 우리 오늘은요, 수아의 봉사활동이라는 글을 읽으면서 사전에서 뜻을 찾아서 낱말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는 공부를 하도록 할게요. 공부할 순서는요, 낱말 사이의 관계를 먼저 탐색하고 나서 낱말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됐나요? 이 글은 짧기 때문에 선생님이랑 같이 읽으면서 같이 공부를 해봐요. 특히 파란색으로 쓰인 낱말들이 서로 어떤 관계인지 생각하며 수아의 봉사활동을 읽어봅시다. 수아의 봉사활동, 글 고수산나, 그림 이혜정. 일요일 아침이라 더 자고 싶었는데 엄마가 깨웠다. 수아야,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알지? 가족 봉사활동 가기로 한 일요일이잖아. 얼른 일어나. 나는 다시 이불을 뒤집어 썼지만 곧 엄마에게 빼앗기고 말았다. 우리 가족이 간 곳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계시는 요양원이었다. 뭘 해야 할까 두리번거리고 있을 때 안경 쓴 할머니가 나에게 오라고 손짓을 했다. 여기 책 좀 읽어줄래? 내가 이래봬도 예전에는 문학소녀여서 책을 많이 읽었는데 요즘은 눈이 침침해서 글씨가 잘 안 보이는구나. 할머니는 낡은 책 한 권을 내미셨다. 다른 책이 없어서 같은 책만 20번 넘게 읽으셨다고 했다. 할머니는 눈을 감고 책 읽는 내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다. 할머니, 다음에 올 때 재밌는 책을 가지고 올게요. 나는 할머니와 약속을 했다. 일주일 뒤 골라놓은 동화책을 가지고 요양원에 갈 준비를 했다. 수아야, 오늘은 안 가. 오늘은 엄마랑 아빠가 친척 결혼식 집에 가야 해. 나는 할머니와의 약속이 생각났다. 할머니가 내 동화책을 기다리고 계실 텐데. 일주일 뒤 요양원에 도착하자마자 할머니에게 달려갔다. 할머니는 나를 기다렸다며 서랍에서 사탕이랑 과자를 꺼내주셨다. 할머니 드시지. 사양했지만 할머니가 내 생각을 하며 모아두셨다며 호주머니에 사탕을 넣어주셨다. 나는 가져간 동화책을 읽어드렸다. 할머니는 내 이야기를 듣고 어린아이처럼 웃기도 하고 눈물을 글썽이기도 하셨다.
봉사활동이 힘들어도 왜 계속하는지 이제 알 것 같다. 나를 기다리며 반가워하는 할머니 생각을 하면 일요일 아침이 기다려진다. 잘 읽어보았나요? 네. 여러분도 봉사활동이 힘들어도 왜 계속하는지 이해가 되나요? 선생님 조금 이해가 되는데 여러분도 이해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글의 내용을 같이 파악해봐요. 먼저 수아네 가족이 봉사활동을 하려고 찾아간 곳은 어디였나요? 그렇죠? 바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계시는 요양원이었습니다. 그러면 수아는 할머니와 어떤 약속을 했나요? 그렇죠? 다음에 올 때 재미있는 책을 가지고 올게요 라고 약속을 했어요. 그러면 수아가 동화책을 가지고 할머니께 갔을 때 할머니는 수아에게 무엇을 주셨나요? 그렇죠? 사탕과 과자를 주셨습니다. 잘했어요. 마지막 질문이에요. 봉사활동을 하고 수아가 느낀 점은 무엇이었나요? 그렇죠. 바로 봉사활동이 힘들어도 왜 계속하는지 이제 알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까요? 우리 204쪽이랑 205쪽 봐요. 선생님과 같이 문제를 한번 같이 해결해 봐요. 이번 문제를 보니까 수아의 봉사활동을 읽고 낱말 사이의 관계를 말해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낱말 사이의 관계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선생님이 동영상을 준비했거든요. 동영상을 보면서 낱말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알아봐요.
네, 잘 봤나요? 낱말 사이의 관계는 어떤 관계가 있었나요? 네, 낱말 사이의 관계에는 비슷한 말이 있어요. 유의관계라고 하죠. 낱말의 뜻이 비슷한 관계예요. 그리고 반의관계라고 하는 반대말이 있어요. 낱말 사이의 뜻이 반대인 관계죠. 그리고 상하관계가 있어요. 이것은 포함하는 말과 포함되는 말들이 있어요. 이렇게 낱말 사이 관계는 이 밖에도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우리 오늘은 반대말과 포함하는 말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봐요. 그럼 같이 문제를 풀어볼게요. 두 낱말을 관계에 맞게 선으로 이어볼게요. 가다 오다는 어떤 관계일까요? 비슷한 말일까요? 반대말일까요? 포함하는 말일까요? 그렇죠. 반대인 관계겠죠. 잘했습니다. 그럼 책과 동화책은 어떤 관계일까요? 비슷한 말일까요? 반대말일까요? 아니면 포함하는 말? 또는 포함되는 말? 네, 그렇습니다. 한 낱말이 다른 낱말을 포함해요. 어떤 게 포함하나요? 그렇죠. 책이 동화책을 포함합니다. 그리고 동화책은 책 안에 포함이 되고요. 두 낱말의 관계가 이해가 되나요? 그러면 2번은 한번 여러분이 해보세요. 침침해서라는 낱말을 국어사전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뜻이 반대인 낱말도 한번 찾아보세요. 선생님이 잠깐 국어사전에서 찾는 팁을 알려주면요. 침침해서라는 낱말은 어떻게 찾아야 될까요? 그렇죠. 기본형인 침침하다로 찾아야겠죠? 네, 국어사전에서 침침하다로 찾아보세요. 근데 만약에 국어사전이 없다면 괜찮아요. 인터넷 사전을 통해서 낱말 뜻을 알아볼 수 있으니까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국어사전 또는 인터넷 사전에서 침침하다란 낱말의 뜻을 알아보고 또 반대의 낱말도 적어봅시다.
다 찾았나요? 네, 선생님이 찾은 뜻은요. 눈이 어두워 물건이 똑똑히 보이지 아니하고 흐릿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침침하다의 반대말은 뭐가 있을까요? 네, 선명하다, 밝다, 또렷하다 등 굉장히 많은 낱말들이 있었어요. 그렇다면 선명하다, 밝다, 또렷하다는 서로 뜻이 비슷한 낱말이 되겠죠. 그쵸? 침침하다와 선명하다는 서로 반대인 관계가 되겠지만 잘했습니다. 3번 같이 볼게요. 다음 낱말의 뜻을 국어 사전에서 찾고 그 낱말에 포함되는 낱말을 써보자고 했습니다. 그러면 역시 국어 사전이나 인터넷 사전을 통해서 요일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요일에 포함되는 낱말이 무엇이 있는지 적어보세요. 네, 요일은 일주일의 각 날을 이루는 말입니다. 그리고 요일에 포함되는 낱말은요. 그렇죠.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등 네, 7개의 낱말이 있습니다. 잘했습니다. 그리고 3번 같이 볼게요. 보기에서 낱말을 찾아 빈칸에 알맞은 낱말을 넣어보자고 했습니다. 보기를 보니까 뛰다, 높다, 헤엄치다, 낮다, 움직이다, 날다라는 낱말이 나와 있네요. 그러면 뜻이 반대인 낱말을 골라 써보세요. 빈칸에 뜻이 반대인 낱말을 골라서 써보세요. 그렇죠? 뭐가 있나요? 네, 낮다라는 낱말을 저는 골랐습니다. 그럼 낮다라는 낱말의 뜻이 반대인 낱말은 그렇죠. 높다이겠죠? 잘했습니다. 그러면 포함하는 낱말과 포함되는 낱말을 골라 써볼게요. 나머지 단어 중에서 다른 낱말을 포함할 수 있는 낱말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렇죠. 움직이다 라가 되겠죠. 그러면 이 움직이다 안에 포함되는 낱말은 무엇이 있을까요? 날다, 그리고 뛰다, 그리고 헤엄치다가 있습니다. 잘했습니다. 여기까지 정리가 잘 되었나요? 네. 그러면 책을 골라 읽고 책에서 고른 낱말과 관계에 있는 낱말을 국어사전에서 한번 찾아서 써볼게요. 선생님은 여러분과 같이 하기 위해서 짧은 글 하나를 준비를 했어요. 어떤 글이냐면 생명을 구하는 카드라는 글입니다. 생명을 구하는 카드를 들어보았나요? 유니세프 카드로 알려진 이 카드는 1949년 체코슬로바키아에 사는 지트카라는 소녀의 그림에서 시작되었답니다. 지트카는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마을에 음료와 의료품을 건네준 유니세프의 고마움을 전하려고 카드를 보내고 싶었답니다.
그런데 종이가 없어서 유리 조각에 그림을 그려 보냈고 유니세프는 이 카드에 감동을 받아 지트카의 그림으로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세계 최초의 유니세프 카드랍니다. 유니세프는 1950년부터 어린이를 위한 기금을 모으는 방법으로서 지금까지 유니세프 카드를 만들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카드는 영양실조 어린이 한 명에게 하루치 식량을 주고 홍역 예방 접종을 할 수 있게 해주는 마법의 카드랍니다. 이 글에서 한번 우리 뜻이 반대인 낱말을 찾아봐요. 어떤 낱말을 찾으면 될까요? 선생님이 찾은 낱말은 시작이라는 낱말입니다. 그러면 이 시작에서 시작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한번 국어 사전이나 인터넷 사전을 통해서 찾아봐요. 동영상을 잠시 멈추어도 괜찮아요. 네, 시작의 반대말은 끝이겠죠. 잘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다시 이 생명을 구하는 카드라는 글에서 포함 관계에 있는 낱말을 찾아봐요. 선생님은 어떤 단어를 골랐냐면 선생님이 좋아하는 음식을 골랐습니다. 그러면 이 음식에 포함되는 낱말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렇죠. 굉장히 많아요. 한번 국어사전에서 찾아보세요. 선생님이 찾은 낱말은요. 밥, 라면, 과자 등 아주 많았습니다. 우리 오늘은 사전에서 뜻을 찾아서 낱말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는 공부를 했어요. 반대말도 있었고 포함하는 낱말도 있었죠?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어떤 공부를 하냐면 여러 가지 사전에서 낱말의 뜻을 찾는 공부를 할 거예요. 사전에는 굉장히 종류가 많이 있어요. 어떤 종류가 있는지 다음 시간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봐요.